네, 자, 상수준 문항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난, 선생님이 막 난이도가 엄청 높은 건 아닌데 좀 설명할 때, 설명할 게 좀 많은 문제들이라서 자, 문항수를 두 문항만 실어뒀습니다. 자, 먼저 최근 구월 모평에 출제됐던 칠 번을 한번 보죠. 자, 요 함수가 자, 요 구간에서 감소하고 요 구간에서 증가할 때, 자, 그런 얘기가 나와 있어요. 자, 여러분 일단 요 마이너스 일이 겹치는 거 보이죠? 그죠? 네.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에서 자, 감소 상태에서 증가 상태로 바뀐다. 자, 즉 에프엑스가 자, x가 마이너스 일에서 자, 극소가 된다. 자, 일단 요런 상황을 알 수 있겠네요. 자, 근데 마이너스 일이라는 게 자, 요 구간 안에 들어가잖아요. 그죠? 자, 요 구간 안에서는 삼 차 함수니까 미분이 가능한 함수. 자, 그래서 f 마일이 영이다. 요런 정보를 좀 알아내셔, 내시고 시작을 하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그거 말고는 사실 정보가 많지는 않아요. 자, 그럼 이제 한번 미분을 해서 경우를 막 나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f x 미분을 해보죠. 자, 미분을 했더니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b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도 미분을 했더니 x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b가 됐어요. 자, 원래 x가 영보다 클 때인데, 자, x에다 영을 집어넣었을 때 좌우 미분 계수가 같기 때문에 등호를 어디다 넣어도 상관은 없겠네요. 자, 지금 현재 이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f 마일이 영이다. 자, 그럼 마일은 요 위에 있는 식에 넣어야 되잖아요. 자, 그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b가 영이다. 자, 그래서 b가 이에이 마일이다. 자, 일단 여기까지만 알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 이, 이 문제가 까다로운 이유는 요 함수의 범위는 영을 기점으로 자, 그 바뀌고 있는데 여기서 증가 감소의 구간은 마일을 기준으로 구간을 바꾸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를 좀 헷갈리게 하는 자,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f x의 그래프 모양을 한번 살펴보죠. 자, 일단 마이너스 일일 때, 자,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쪽에서 감소를 해야 하는 자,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자, 요 그래프 모양을 살펴보면 자, 여러분 어떻죠? 네, 얘 그래프 모양이 어때요? 다른 건 잘 모르겠지만 위로 볼록인 모양이잖아요. 자, 위로 볼록인 모양인데 자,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쪽에서 마이너스 일일 땐 영이 되고 자, 그보다 작은 쪽에서는 쭉 음수가 되는 자, 지금 현재 요런 상황이거든요. 자, 근데 이 마이너스 일보다 큰 쪽에서는 어떤 식으로 그래프가 진행이 될지는 아직 잘 모르는 상황이에요. 자, 근데 두, 지금 살펴보면 두 이차 함수가 모양이 비스무리하니까 우리가 요 이차 함수의 모양을 조건을 만족하게끔 구성하는 과정에서 A, B에 관련된 정보가 나올 것 같단 말이야. 자, 그럼 이차 함수의 모양을 자, 우리가 그래프 그리기 편한 방법으로 좀 바꿔볼 건데요. 자, 지금 음, 여러분들 뭐 편한 방법을 선택하셔도 되겠지만, 자, 선생님은 일단 그냥 꼭지점을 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 함수 같은 경우는 자, x 플러스 a의 제곱, 자, 요런 모양으로 완전 제곱식이 될 거고, 자, 얘도요, 여러분 축의 방정식이 동일해요. 자, 마이너스를 묶어주면 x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니까 x 플러스 a의 제곱. 자, 근데 마이너스 a제곱이 마이너스 만나서 플러스로 나가죠. 요 차이만 있겠네요. 자, 그래서 둘 다 지금 축의 방정식이 x가 마이너스 a인 곳에서 구부러지고 있어요. 자, 근데 위에 있는 애는 위로 볼록, 밑에 있는 애는 아래로 볼록. 자, 지금 현재 요 상황이야. 자, 그럼 마이너스 a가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그래프 모양이 조금 달라질 수 있겠네요. 자, 그럼 먼저 첫 번째, 자, 케이스 일. 자, 첫 번째는, 자, 요 마이너스 a가 요 사이에 있는 경우를 한번 살펴볼까요? 자, 즉 어떤 상황이냐면 요 사이에서 구부러지고, 자, 그 다음에 영일 때는 얼마죠? 자, 영일 때는 마비, 영일 땐 마비. 자, 요렇게 되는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 자, 요 아래로 볼록인 밑에 있는 이차 함수는 어떤 식으로 그래프 모양이 생길 거냐면, 자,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a인 상황이란 말이에요. 자, 그럼 여기에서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자, 여기서 아래로 볼록이 될 거고 영보다 클 때는 요렇게 올라가는, 자, 요런 모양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요 a랑 b가 만족해야 가질 수 있는 값들의 범위를 한번 살펴보죠. 자, 여러분 지금 어차피 문제가 a, b의 값을 구하라는 게 아니라 최대값, 최소값을 따지라는 것이고, 자, 지금 보기를 보아하니 여러분, 그죠? 네. 우리가 훨씬 더 뭔가 디테일하게 경우를 나눠야 될 것 같잖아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a, b가 가질 수 있는 값의 범위를 한번 살펴보자. 자, 일단 축의 범위를 여기로 고정하면서 a의 범위가 지금 잡힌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요 b의 범위는 요 마이너스 b, 자, 요 값이 어떤 값을 가질 거냐만 따지면 되겠네요. 자, 마이너스 b가, 자, 지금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건 뭘 확인해야 되냐면, 자, 요 마이너스 일보다 큰 쪽에서 얘가 증가하는 상태가 돼야 되는, 자, 지금 그런 상황이거든요. 자, 그럼 마이너스 b가 영보다 크면 thank you겠지만 영이어도 우리 아까 했던 거, 증가하다가 잠깐 멈추는 것 같다가 증가하는, 자, 요런 경우는 증가 상태로 본다 했던 거 기억나지? 자, 그래서 마이너스 b가 이제 요런 범위를 만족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적절하게, 자, a의 범위를 조금 좁혀 보도록 하자. 자, 그럼 b라는 것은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랬는데, 자, b의 범위는 영보다 작거나 같은 거 맞나요, 여러분? 맞죠? 그죠? 네. 자, 그럼 넘기고 어쩌고 하면 a의 범위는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왔단 말이야. 자, 그럼 둘을 동시에 만족해야지 첫 번째 케이스에서 조건을 만족하는 거니까, 자, 첫 번째 케이스에서, 자, 우리가 범위를 어찌 잡으면 됩니까? 자, 요거와 쉼표. 자, 요거와 자, 요 마이너스 a의 범위에서 a의 범위가 요렇게 등장을 하잖아요. 자, 그러니까 요걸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는 영부터 이분의 일 이하. 영보다 크고 이분의 일 이하이다. 자, 이렇게 a의 범위가 등장을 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우리가 지금 찾고 싶은 건 a 플러스 b잖아요. 자, 근데 a 플러스 b라는 게 b가 아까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었잖아. 자, 그러니까 삼에이 마이너스 일의 최대값, 최소값을 따지면 되는, 자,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겠습니까? 자, 그럼 여기서 자, 삼에이 마이너스 일을 만들어 보죠. 자, 삼을 곱하면 영, 일 빼면 마일. 자, 삼을 곱하면 이분의 삼, 일 빼면 이분의 일이 되었습니다. 자, 일단 지금 여기서 자, 요 a 플러스 b의 요 범위가 하나 등장했다 라는 것을 우리가 좀 킵해 놓고 가도록 하고요. 여기서 하나 킵. 자, 이제 그 다음 자, 두 번째 케이스를 가보도록 하죠. 케이스가 몇 개나 나올까요? 네, 두 번째 케이스. 자, 두 번째 케이스는 자, 요 대칭축이 어, 영인 경우 한번 살펴볼까요? 자, 그럼 이제 그 경우에 그래프 모양이 어떻게 될 것이냐. 자, 요걸 한번 따져볼 건데, 자, x축, y축, 자, 요 마이너스 일인 곳에서 영이 되고, 자, 지금 현재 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지금 위로 볼록인 요 이차 함수의 꼭지점이 여기란 얘기예요. 그죠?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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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란 얘기예요. 자, 그리고 또 뭐였어? 어. 자, 그리고 아래로 볼록인 요 이차 함수의 꼭지점도 저기니까 여기서 이렇게 그냥 연결이 되는, 자, 지금 그런 상황이 되겠는데요. 그죠? 어. 자, 그래서 문제의 조건을 만족합니다. 어. 자, 그러면 이때, 자, a가 결국 영인 상황이잖아요. 자, 얘들아, 그럼 b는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었으니까 b는 뭐가 되냐? 마이너스 일이 되는 상황이야. 자, 그럼 여기에서 a 플러스 b의 값은 얼마가 되겠다? 마이너스 일이 되겠다. 자, 여기서도 a 플러스 b의 값을 하나 찾아놨습니다. 자, 일단 조건을 만족해요. 자, 이제 그 다음 <clears throat> 자, 세 번째 경우를 보겠습니다. 케이스 삼. 자, 이번에는 자, 요 대칭축이 영보다 큰 오른쪽에 있는 경우, 자, 요 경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그럼 x축, 요게 끝이겠네요, 여러분. 그죠? 네, x축, y축, 원점. 원점, 자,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있는 상황이야. 자, 얘들아, 그럼 이제 그래프가 어떤 식으로 될 거냐면, 봐봐. 자, 지금 얘가 위로 볼록인 애였는데, 얘가 요렇게 가는, 자, 요런 상황이야. 자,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a인, 자, 지금 그런 상황이야. 자, 근데 우리가 그래프를 어디까지만 보기로 했었냐면은 요 위로 볼록인 함수의 그래프는 영보다 작은 데까지만 위로 볼록인 함수잖아요. 맞나요, 여러분? 네. 맞아요. 네. 자, 이제 그 다음에 자, 아래로 볼록인 함수도 여기에서 같은 대칭축을 갖는데 그럼 얘가 요렇게 돼야 되는, 자, 지금 요런 상황이네. 여기까지 맞니? 어. 자, 그러면 자, 여러분 여기에서는 우리가 뭘 만족을 해야 되느냐. 자, 그 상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선생님이 자리가 왠지 부족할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서 자, 그대로 옆으로 쭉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뭘 만족을 해야 되느냐. <clears throat> 자, 이 꼭지점의 좌표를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요 아래로 볼록인의 꼭지점이 어디였냐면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였거든요. 여기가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였어. 자, 그러면 자, 얘들아, 이게 우리가 지금 확인해야 되는 건 뭐였어? 마이너스 일보다 큰 요 지점에서 얘가 계속 증가 상태여야 되잖아. 자, 그전에는 마이너스 b를 확인을 했는데, 자, 여기에서는 그거보다 더 작은 값이 있으니까 얘를 확인해야 돼. 자, 그래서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 자, 요 값이 영보다 크면 thank you지만 영이어도 상관은 없는, 자, 지금 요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a제곱 플러스 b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상황이네요. 자, 지금 아까 b는 어떤 상황이었냐면 b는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이었으니까 자, b자리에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을 넣어주죠. 자, 여러분 그러면 이제 여기서 a의 범위를 찾은 다음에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의 범위를 찾으면 끝나는 상황이거든요. 자, 여러분 얘가 지금 <clears throat> 인수분해가 되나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인수분해 됩니다. 자, 근의 공식을 써주면 자, 일분의 자, 약분된 근의 공식 쓸게요. 자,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일 빼기 빼기 일이니까 이 이렇게 된단 말이야. 자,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일 빼기 루트 이랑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 둘 사이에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은 자, 여기에다 삼을 곱해야 되잖아. 자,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 루트 이에서 빼기 일. 자, 여기다 삼을 곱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루트 이에서 빼기 일. 자, 요런 범위가 나왔습니다. 자, 숫자가 좀 더러우니까 한 번만 더 쓰죠. 자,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루트 이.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 루트 이. 자, 이렇게 범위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은 자, 지금 우리가 구한 값들 중에 자, 지금 범위가 되게 여러 가지가 나왔거든요. 자, 우리가 구한 값들 중에 자, 최대랑 최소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자, 먼저 자, 최대값은요. 최대값은 누가 최대죠, 여러분? 네. 어, 최대값은 누가 더 클까요? 자, 지금 우리가 <clears throat> 요 이분의 일이랑 지금 최대값 후보가 이분의 일이랑 요거 요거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 루트 이 얘가 지금 최대값 후보가 되잖아요. 자, 그럼 이분의 일이 더 크냐 얘가 더 크냐, 자, 우리가 요거를 좀 비교해 봐야 되는데, 자, 여러분들 누가 더 큰지 알겠나요? 네. 자, 여기에서는 A의 범위를 비교해 보면은 될 것 같아요. 네. 자, A의 범위를 비교해 보면, 자, 얘들아, 여기서 우리가 루트 이가 일 점 사 얼마라는 건 알고 있잖아. 그지? 자, 그러면 여기서 일을 빼니까 얘가 영 점 사 얼마 얼마야. 그지? 어. 자, 근데 얘는 영 점 오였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를 가지고 만든, 자, 요 a 플러스 b, 삼 에이 마이너스 일, 자, 요 값이 최대값이 되겠다. 자, 그 다음, 자, 최소값은, 자, 마이너스 일이랑, 자, 얘, 요 마이너스 사 빼기 삼 루트 얘를 좀 비교하면 되겠는데요. 자, 여러분, 얘는 누가 봐도 얘가 더 작죠. 자, 얘가 최소값이 되는 상황입니다. 자, 따라서, 자, 문제에서 large m 빼기 small m을 물어봤으니까 이분의 일 빼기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루트 이가 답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분의 구가 되니까 답은 삼 번이 되겠다. 복잡하죠, 여러분. 네. 자, 지금 우리가 그 문제에서 얘기하는 조건을 만족하게끔 함수의 모양, 정확하게는 도함수의 모양을 구성을 해서 그거를 만족하는 그 범위를 좀 찾아내는, 자, 그런 문제들이 이 영역에서는 난도가 좀 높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그런 걸 여러분들이 좀 연습해 봤으면 해서 내 선생님이 이 문제를 실어 놨어요. 자, 그 다음 문제도 비슷한 문제인데요. 자, 여러분들이 체감할 땐 좀 더 쉬울 수도 있어요. 자, 팔 번 보겠습니다. 자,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자, 보자. 자, 일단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자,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요거 먼저 끄집어내 볼까? 자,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다. 자, 요 안에선 당연히 각각에선 연속일 건데 영일 때 연속이란 얘기잖아요. 자, 그럼 A는 B다. 일단 요게 첫 번째가 나와야 되는 상황이고요. 자, 함수 에프엑스의 극대값은 마일이다. 극대값. 음, 극대값, 이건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여러분 조심할 게 x가 마일일 때 극대가 된다는 게 아니고 극대일 때 함수값이 마일이라는 소리예요. 자, 이제 그 다음 함수 에프엑스는 x는 c에서 극소값을 갖는 양수 c가 존재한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 얘는 극소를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데요. 자, 얘가 아래로 볼록인 이차함수 아닙니까? 그죠? 자, 그래서 자, x가 마이너스 a에서 아래로 볼록 극소가 돼요.
맞나요? 네. 자, 근데 양수 c가 존재한다고 했으니까 그 말인 즉슨 요 마이너스 a가 c라는 소리야. 그지? 어, 일단 요거를 알아낸 상황이야. 자, 그러면 여러분 생각보다 문제에서 별거를 안 했는데도 정보가 좀 많이 생긴 상황이거든요. 자, 그럼 요 극대값이 마이너스 일이다. 자, 요거를 한번 끄집어내서 이제 나머지 식을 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에프엑스가 어떤 상황이냐면 에프엑스는 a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 자, 일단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이 에이 엑스 플러스 a 이렇게 놓겠습니다. a랑 b가 같다고 했으니까, 그죠? 자, 일단 현재 이 상황이고요. 자, 얘를 한번 미분을 해볼까요? 자, 미분을 하면, 자, a는 달고 있고, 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이잖아요. 그죠? 네. x가 영보다 작을 때, 자, 그리고 이 엑스 플러스 이 에이, x가 영보다 클 때, 네, 영일 때는 지금 같은지 뭐 그런 얘기는 없습니다. 그죠? 네, 일단 현재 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자, 우리가 <clears throat> 지금 얘 같은 경우는 극소가 된다고 얘기를 했고, 얘가 영이 되는 지점에서는 극소가 생긴다고 했기 때문에, 자, 얘를 조금 더, 얘가 영이 되는 지점에서 극대가 생기지 않을까? 자, 그걸 좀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얘가 영이 된다고 해보자. 자, 그러면 a는 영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a는 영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자, 삼 엑스 제곱 마 삼이 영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일 또는 플러스 일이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지금 그래프가 어떻게 생겨야 되는 상황이냐면, 자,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자, 지금 요런 상황이에요. y는 f prime x. 자, 그러면, 그리고 얘들아, 지금 a가 양수인지 이런 건 우리가 아직 모르는 상황이죠. 그죠? 네. 자, 그럼 지금 어떻게 해야지 요 저기 뭐시냐, 저게 생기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 자, 일단은 마이너스 일하고 일일 때, 자, 지금 영이 되는, 자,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럼 얘들아, 우리 이제, 아, 여러분. 자, 근데 우리 일단 요걸 알고 있네요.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여기서 알고 있네. 자, 지금 C가 양수라고 했죠. 그죠? 자, 그러니까 A는 음수인 상황이에요. 요걸 깜빡할 뻔했네요. 네. 자, 얘들아, 그러면, 자, 지금 얘가 마이너스 일하고 일에서 영이 되면서 위로 볼록인 상황이잖아. 자, 그러니까 위로 볼록인, 어떻게 될까요? 네. 위로 볼록이 되려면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자, 그런데 요 그래프, 얘가 실제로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가겠지, 그지? 자, 그런데 요 그래프는 x가 영보다 작을 때만 살아있으니까 요 부분만, 엥? 다 지워져 버렸네. 네, x가 영보다 작을 때만 살아있으니까 자, 요 부분만 지금 살아있는, 자, 지금 그런 모양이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맞나요? 네. 자, 그리고 자, 지금 여기 옆에서는 뭐 극소값을 갖는다. 지금 얘는 이미 우리가 확인을 해놓은 상황이에요. 자, 그럼 얘들아 봐봐라. 자, f'이 이런 식으로 생겼을 때, 자, 에프엑스가 어떤 식으로 생길 수가 있냐면, 마이너스니까 감소하겠지? 플러스니까 증가할 거 아니야. 자, 그러면 얘가 지금 어떤 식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일일 때 극소가 생기는, 자, 지금 그런 상황이야. 그러다가 증가하고 있는 그 상황이야. 맞니? 자, 요 지점이 어디냐면, 자, 요 지점이 마이너스 일인 지점. 자, 그 다음 요 지점이 x가 영인 지점인 상황이거든요. 자, 여러분, 극대가 생겨요, 안 생겨요? 지금 극대가 안 생겨요. 자, 그리고 x가 영보다 클 때는 어떤 이차함수가 생긴다고 했냐면, c에서 극소값을 갖는, 여기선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자, c에서 극소값을 갖는 뭐 요런 식으로 아래로 볼록인 이차함수가 등장을 할 거라고 했단 말이야. 자, 그래서 자, 얘들아 지금 그래프를 살펴보니까 아, 요 각각의 함수로는 극대를 만들 수 없지만 요것이 지금 연결되는, 연속이 되면서 연결이 되는 이곳에서 극대가 생기겠다. 극대 발생. 자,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들이 그래프 개형을 그려보면서 살펴보셨어야 되는, 자, 지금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x가 영일 때 극대값이 생긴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캐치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지금 에프 영 극대값은 에프 영이 될 건데 요 값이 문제에서 줬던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자, 얘들아 그럼 우리 뭘 알아낼 수 있니? 자, 에프 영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기는 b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기고요. a랑 b가 같다고 했으니까 a도 마이너스 일이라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c는 마이너스 a였으니까 c는 일이 되는, 자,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럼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것을 한번 구해보자. 따라서 에이비 플러스 에프씨니, 에프씨를 구해야 되는데, 자, 요거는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플러스 에프 일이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럼 일 플러스 에프 일인데, 자, 얘들아 에프 일은 어디다 놔야 돼? 여기다 놔야 되잖아, 그지? 응. 자, 그럼 에프 일은 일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b야. 자, 근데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리고 b가 마이너스 일이었어. 자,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다. 자, 따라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답은 이 번이 되겠다. 자, 그래서 이것도 위에 푼 문제랑 비슷하게 우리가 이제 조건을 만족하게끔 그래프 개형을 추론을 하면서 이제 문제에서 찾으러 가는 값을 찾는, 자, 그런 문항이었습니다. 자, 오히려 칠 번이 난도가 너무 있어서 팔 번이 훨씬 쉽게 느껴지죠. 네. 자, 그래서 이런 비슷한 유형의 문제가 요 파트에서 상수준으로 등장한다라는 거. 자, 이걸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끝.